적 double kill.
자, 일단 녹화 시작하고 반가워요 여러분.
minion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상대방이 뭐야, 아, 인베 갔었구나. 죄송합니다. 이제 이즈리얼하고 파이크네요. 아니 이게 내 잘못도 맞긴 한데 내가 잠깐 잠수하고 있으면 당연히 인베를 안 가야 하는 게 맞는 게 아닌가? 내가 봤을 때 인베 가놓고 싸워가지고 져가지고 내 탓하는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잘못도 맞긴 한데 애초에 제가 없었으면 인베를 가지 말아야 했고 싸우면 그냥 안 싸우면 됐던 것 같은데 왜 날 탓하지? 그러니까 나는 이해를 할 수 있는 선에서 좀 깠으면 좋겠어. 너무 막 까는 것보다는 이렇게 막 무작정 까는 게 너무 안 좋아요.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clears throat> 1002렙. 1002렙은 못 가져갔네. 와, 이게 이렇게 되네. <clears throat> 이즈리얼 힐은 없었나? 일단 상대방 정글러가 그라가스네요. 야, 이거 타워 핀만 뺄게요. 오케이, 여기까지만 하고 미니언 먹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이즈리얼 앞비전 썼죠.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팀이 말자라서 조이가 조금 커도 상관없어요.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아깝다. 점화가 있고 없고의 차이랄까? 여러분, 이번 판은 여러분들한테 그 되게 신박한 템트리 알려드릴게요. 정말 신박한 템트리. 이게 뭔 템트리냐면 기다려봐요. 굉장히 신박해요. 자, 이렇게 라인을 밀어주고, 오케이. 뭔 템트리냐? 이름하여 5분 풀템 템트리. 자, 5분 만에 풀템 뽑겠습니다. 짜잔. <laughs> 5분 풀템 템트리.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만 하면. 이거 노리면 딸만 할 것 같은데요? 땄다, 이거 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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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다. 이거 땄죠, 이거? 기다려봐. 저도 가요. 그냥 이거는 무조건 땄어요. 제가 갈 필요 없고. 조이가 500원이거든요?
감탄이나 해.
그거 기다려봐. 이거 좀 느낌 좀 쎄한데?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보다가 죽을 뻔했다. <laughs> 오오오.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저 지금 굉장히 센 타이밍이거든요? 이거 끄는 순간 킬 나와요. 피해주고, 피해주고.
상대방의 스킬을 피할 때는 순간적으로 W를 켜서 피해주는 게 좋아요. 그럼 피하기가 좀 더 수월해요. 와드인가? 아, 이거 풀 빼야겠다 일단. 아, 이게 리신이 6렙이 아닌 게 너무 아까운데. 잡았죠 일단. 아, 이거 죽나나 이거? 나이스! 와, 지렸다. 자, 이제 이 롱 소드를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할 거냐, 잘 보세요 여러분. 자, 톱낫, 곡괭이, 아 뭐야 이거 뭐야, 톱날, 그리고 여기 광전사 이렇게. 오, 너무 아까운데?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아, 좋아요. 오, 까비 까비. 방금 쓰레시님이 굉장히 날카로웠거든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두루루루루루룩. 아, 아깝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라인 밀어주고, 이번 라인까지만 먹고, 이거 게이지 하나만 더 부셔주고, 오케이, 게이지 하나 더 부셔주고 집에 갈게요. 제 템트리 그대로 따라하세요. 5분 풀템 빌드. 집 가서 뭐 사올 거냐? 콜필드하고 곡괭이.
드레이븐은 이렇게 아이템을 다이소로 가도 돼요. 애초에 회전도끼 깡딜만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력 많이 올라가는 아이템 있잖아요. 다이소로 올려주시면 돼요. 바로 이제 1코어로 죄송합니다. 1코어로 무슨 아이템을 갈 거냐? 바로 요우무로 할 거예요. 요우무. 그리고 2코어로는 죽음의 무도를 올릴 거예요. 진짜 딜 굉장히 셉니다, 여러분. 여기 다이아 랭크니까 저 믿으셔도 좋아요. 이 템트리. 제가 자주 가는 빌드예요. 저는 템트리가 굉장히 다양해요. 저는 굉장히 많은 템트리를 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일단 본라인 밀어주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아, 끌렸으면 나이스인데. 자, 너무 좋죠 지금. 자, 여기까지만 먹고 집에 갈게요. 오, 좋아요. 이거 부시면 진짜 나이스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 너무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 어우, 까비 까비 까비. 자, 요우무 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우무가 기본적인 옵션이 전투에서 벗어나 있을 때 이동속도가 40이 증가해요. 그리고 액티브 효과가 6초 동안 이동속도가 20% 증가. 드레이븐한테는 이동속도는 즉 생명이기 때문에 정말 꿀같은 아이템이죠.
적을
액티브 효과로 순간적으로 킬각도 노릴 수 있고 굉장히 좋아요. 이건 써보신 분들이 잘 압니다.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아, 레드까지 있네요. 이러면 진짜 완전 그냥 금상첨화죠, 금상첨화. 오케이, 풀 빠졌다. 아유, 킬해봐. 아파. 이건 먹고 빨리 뺄게요. 오, 큰일 날 뻔했다. <clears throat> 응? 방금 전멸이 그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일단 빨리 미드 부시고 미드 하나 더 밀게요, 여러분. 지금 우리 팀 말자가 궁이 있어서 오케이, 여기까지만. 도망갈 때도 이렇게 요우무 키고 도망가 주시면 안 잡힙니다. 너무 좋아요, 진짜 요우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자, 집 갔다가 바로 죽음의 무도 갈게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죽음의 무도하고 피바라기하고 어떤 게 더 좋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둘 다 일단 피흡이 돼요. 피흡이 되고 조금 더 좋다고 보는 건 피바라기인데 그래도 죽음의 무도도 피바라기 못지않게 좋습니다. 일단 공격력이 똑같고요. 하위템이 죽음의 무도가 더 싸요. 그래서 뽑기가 더 쉽고 피흡도 그렇게 많이, 많이 차이가 안 나요. 뭐 핏빛길 룬 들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중무는 또 중무만의 매력이 있어요. 잘 안 죽어요. 피가 잘 안 달아요. 늦게 달아가지고 역관광도 굉장히 많이 낼 수 있어요. 어, 뭐야 이거. 마음만은 들어갔다. 마음은 벌써 들어갔다. 이거 빼셔야 할 것 같은데? 너무 들어가셨는데? <clears throat> 아깝다. 일단 갱플이 보시네요. 일단 저녁 먹고 미드 미는 게 낫겠다. 저는 leveling 좀 할게요. 지금 적팀 이즈리얼이 leveling 하고 있어가지고 저도 지금 leveling 해야 합니다. 저 잡았죠? 나이스. <laughs> 오, 이건 리신님 드리고 전 다시 요무 키고 W 키고 라인 먹을게요. 요무 액티브 효과가 40초라서 그냥 마음 놓고 계속 쓰셔도 돼요. 쿨 타임이 금방금방 돌아요. 제 요무가 옛날에 이게 액티브 효과가 이동 속도도 증가하면서 공격 속도도 증가했었거든요. 그때 진짜 좋았는데 지금도 충분히 좋아요.
중입니다.
3코어로는 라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허무사격 돌진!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많은 템트리를 보여드리잖아요. 큰일 났는데 이거? 잠깐만요. 빨리 가야겠다. 일단 복귀하고. 큰일인데 이거? 너무 무리했다 이거. 우와, 저기 산다고?
전장의 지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되네. 아, 노렸는데 일부러. 오케이, 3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많은 템트리를 보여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템트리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데 드레이븐은 템트리가 정말 다양해요. 그만큼 드레이븐은 어떤 템을 가도 좋고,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템트리 참고하시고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포탑을
뭘 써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피하고. 오, 큰일 날 뻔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큰일. 오케이, 일단 좀만 사려주고 여기까지만 할까요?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clears throat> 레드 있나?
날뛰고 있습니다.
오, 야.
전설의
뭐지 이거? 어! 이게 바로 중무효과예요, 중무효과. 이 맛에 중무 쓰는 거예요. 이거 중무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요. 자, 일단 라위를 하위템까지만 올리고 BF 이렇게 4코어를 무대 갈 거예요, 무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 레드 좋아요. 자, 용 먹어주고. 지금 리신님이 돈이 3,600원이 있죠? 저거 집가서 템 사오고 곧 다같이 밀면 되겠네요. 근데 이거 사실 바론 먹어도 돼요. 바론 먹고 끝내도 되거든요? 뭐 느긋느긋하게 하면 되니까. 저희 상황이 너무 유리해서 지금 저 세가지고 굉장히 빨리 먹어요. 이게 바론 먹을 때 도끼 연습하기 참 좋아요. 바론 먹을 때는 뭐 3도끼, 4도끼, 5도끼까지 다 돌릴 수 있거든요. 자, 마지막 한타를 하러 갑시다. 그냥 저희는 그냥 봇 밀면 곧 자연스럽게 밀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자, 요무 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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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랜턴 내가 산 거 아니었네. 아, 그냥 푸시해야겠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딜량만 보여드리고 게임 마칠게요.
승리!
근데 내가 딜을 많이 넣었으려나? 내가 많이 싸운 게 아니라서 딜량을 봐야 알 것 같네요. 아, 오케이. 이 정도 넣었어요. 리신님 많이 넣으셨네. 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